일 교시고요.
김예서는 한 일 교시 내내 잘 거랍니다.
지금 연습 시간이에요. 햇반 돌리기. 햇반.
와, 진짜 프로 유튜버다.
네.
갸루.
한 개만 해, 이것만 해.
응.
맛있겠다.
야, 개 배고파.
So good.
야, 야, 얼른 가서 앉아, 그냥.
어디 앉아? 아, 저 만들어 놓은 거야? 불 켜면 안 돼.
이제 일로 와.
상현 맛있어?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
유튜브에 올려도 돼.
맛있죠?
이거 지금 안 먹으면 상해.
아니, 이런.
진짜 파리대왕이네.
<laughs> 진짜 파리대왕이야.
비빔밥을 맛있게 먹은 증거. 바로 여기 있는데요.
기름. 오.
와, 유튜텀, 유튜텀.
야, 비켜봐.
김냄새 레전드 이러네.
Hi, hi.
김예서 채널 우리한테 뺏겼다.
뭐지? 그거 있잖아. 동아일보 초딩한테 해킹 당했죠? 그거, 그거 알아?
아, 맞아. 김예서 유튜브 반 친구들한테 다 털렸쥬?
뿌이.
제 폰 아닌가요?
뿌이.